욜로파크 AMK PRO 사운드웨이브가 출시가 되었네요. 손에 들리는 이 묵직함, 역시나 이번에도 합금이 어마무시하게 쓰였습니다. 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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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금. 손에 딱 잡았을 때 처음 만져지는 부분의 대부분이 합금이 사용이 됐어요. 이런 디테일들을 보십시오. 도색과 웨더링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어마무시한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10만원이 안 넘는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디테일이 정말 대단합니다. 가동 포인트도 굉장히 많아서 다리를 움직일 때 슬라이딩 되는 기믹까지도 완벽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가동 범위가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웬만한 포징은 다 만들 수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가동률을 보여줍니다. 이런 디테일도 놓치질 않았어요. 합금으로 제작이 돼서 무게감을 더해주고요. 변신은 되지 않지만 추가로 ravage까지도 포함이 돼서 함께 DP하는 모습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디테일도 어마무시하고 뛰어난 가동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욜로파크 진짜 <laughs> 싹다봉!